그런다는 거 아닙니까? 각선미 자랑하려고 나왔느냐 이렇게 하다가도 그 미녀가 만약에 잘못해서 넘어졌다 그래가지고 막 피를 흘리고 그러면은 아까 흉보던 사람까지 막 가서 도, 돕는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맥주병을 싣고 가는 트럭이 넘어지면은 행인들이 전부 다 몰려가서 자기 일도 바쁠 텐데 치워주고 간다는 거 아닙니까? 일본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죠. 일본은 뭐 미녀가 하이힐 신고 간다고 흉보지도 않겠지만은 그 사람이 쓰러졌다고 해서 뭐 전부 몰려가서 도와주거나 그렇지도 않고, 특히 뭐 지하철에서 우리는 치안이 여자한테 성추행 하면은 저 주변의 남자들이 전부 다 자기 여동생한테 하는 것처럼 생각해서 어 그냥 같이 이렇게 하는데, 일본은 그것이 아니라 못 본 척 한다는 거예요. 남의 일이니까. 그래서 일본에서는 미투도 없잖아요. 일본이 그러면 여성 성적 지위가 높으냐, 천만의 말씀이죠. 그렇지 않은데도 미투가 없다는 건데, 뭐 그런 이야기는 이제 중요한 이야기가 아니고. 근데 일본이 굉장히 우리 민간 베이스는 사이가 좋아요. 옛날에도 좋았었죠. 극우들이 혐한색을 하고 해서 그렇게 표면적으로 많이 보였을 뿐이지, 예, 민간 사이에는 좋았고, 그래서 우리 한국 연예인이 그쪽으로 가서도 많이 공연도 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역전된 거죠. 지금은 오히려 케이팝이 더 유행하고 케이드라마 유행하고 이렇게 하니까. 그런데 이제 일본은 삼월달에 대학 졸업 시즌이랍니다. 우리보다 한 달 늦은데. 그래서 일본은 대학뿐만 아니라 모든 학교들이, 고등학교도 마찬가지고 졸업여행을 가는 그런 유행이 크다는 거예요. 우리 수학여행처럼. 그 일본이 모든 게 민영화잖아요. 뭐 철도도 민영화고 다 민영화니까. 그러니까 값이 무지하게 비싼 거예요. 에, 우리 한국은 수도, 전기, 솔직한 이야기로 비싸다 해도 비싼 게 아니죠. 민영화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뭐 신칸센 그런 뭐 <clears throat> 고속열차 타면은 우리 한국 왔다 가는 비행기 값보다 더 비싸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자연히 졸업여행을 한국으로 이렇게 선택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어마어마한 인원이 이 삼월달에 한국으로 몰려오고 있어요. 지금도 몰려오고 있고, 졸업여행을. 그래서 얘들이 또 다 젊은 애들 아니에요. 일 세기에 철든 애들이 생활하는 우리말로 엠지 세대 아닙니까? 걔들이 전혀 몰라. 아까 말했잖아요. 일본은 한국을 투명인간, 투명국가 취급한다고. 와보니까는 뭐 이게 비교가 안 되죠. 그리고 제일 비교가 안 되는 게 우리나라 디지털화가 됐고 걔네들은 아날로그잖아요. 그러니까는 이게 뭐 째비가 안 되는 거죠. 뭐 공항이고 무슨 교통이고 도대체가 이게 자기들 알고 있는 한국이 이런 것이 놀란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게 한일 관계가 아주 개선이 많이 됐는데, 이제는 그 정치권들이 안 먹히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제 일본도 유튜브다 이런 쪽으로 이제 많이 됐기 때문에 혐한서적 같은 그런 이제 활자 매체가 팔릴 일도 없고, 물론 유튜브에는 많이 땁니다. 우리도 유튜브가 극우 유튜브가 있고 또는 진보 유튜브가 있고 그러는데 일본도 이제 그렇죠. 그런데 에, 어떻든 간에 동안에는 이제 한국에 대해서 전혀 알았기 때문에, 배우지 않았단 말은 한국의 발전상만 배우지 않은 것이 아니라 일제 강점기 자기들이 가해 국가였다는 거, 한국이 피해 국가였다는 것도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한국을 알고 난데, 그 일본인들이 어떤 특성이냐면 이런 특성이 있어요. 강자에게는 비굴할 정도로 굴종적이고 약자에게는 뭡니까? 반대로 잔인할 정도로.